pinkfong.
슈퍼구조대
출동! <laughs> pinkfong 슈퍼구조대!
슈퍼구조대 출동! 우와, 여긴 건물도 정말 크고 차도 진짜 많다.
조심해요! 조심! 다들 비켜요! 바퀴가 멈추질 않아.
어떡해! 브레이크가 고장났나 봐.
도와주세요!
슈퍼구조대 출동이다!
소방차, 소방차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소방차, 소방차 도와줘요.
빠르게 불을 끄자. 용감한 소방차 출동 완료!
구급차, 구급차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구급차, 구급차 도와줘요.
괜찮아, 나만 믿어. 다정한 구급차 출동 완료.
헬리콥터, 헬리콥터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헬리콥터, 헬리콥터 도와줘요.
목표 조준! 멋진 헬리콥터 출동 완료!
경찰차, 경찰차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경찰차, 경찰차 도와줘요.
더 빠르게 앞으로! 정의로운 경찰차 출동 완료!
호이호이 pinkfong!
출동!
소방차!
경찰차!
구급차!
헬리콥터!
슈퍼구조대 출동 완료!
우리는 최고의 슈퍼구조대. 우리는 최고의 슈퍼구조대. 언제든 어디든 출동! 슈퍼구조대!
<laughs> pinkfong, 네 덕분에 많은 친구들을 구했어. 고마워.
정말 고마워.
앞으로 함께 이 도시를 지켜주지 않을래?
우와, 물론이지.
나. <laughs> 레디! 로저! 포레스트! 클라우디아! pinkfong 슈퍼구조대!
레디, 준비됐어?
응, 준비됐어.
좋아. <laughs> 구독 버튼 누르기 미션 완료!